찰흙을 눌러서 뽑기거리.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들어간다.
깔깔. 일단 유격을 보고 이런 건 얇게 쳐야지. 얇게 칠 때는 수구통을 탕탕 치면서 내려가죠. 이렇게 비스듬히 서갖고 또 믿는다는 생각으로. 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 앞에 도너츠는 뽑으면 프로 두 개인가? 그리고 뒤에는 2부, 통털이시 2부, 추가 증정 도너츠. 일단 유격을 보고, 유격 괜찮은데? 이런 건 얇게 쳐야지. 요 정도 유격이면 구멍에다가 넣어가지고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 깊게만 치다가 얇게 치려니까. 아이고. 아이고야. 뒤로 보내는 게 이득구만. 얇게 칠 때는 수구통을 탕탕 치면서 내려가죠. 아, 이거 진짜 얇게 쳐야 된다, 이거. 아니면 도너츠가 좀 이렇게 비스듬히 서갖고 얇게 쳐서 뒤로 믿는다는 생각으로. 우와! 까비 까비. 와. 아, 맞아 맞아. 이거. 요거는 난이도가 어려워졌으니까 사장님한테 넣어달라고 할게요. 잠시만요. 자, 다시 시작해. 어이, 삼각대가. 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완전 진짜 얇게 쳐가지고 이 왼쪽 게 앞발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아이야. 아, 너무 밖에서 쳤는데? 아, 까비. 앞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왼 앞발에 기대서 올라왔으면 좋겠다. 우와! 씨! <laughs> 아, 이것도 다시. 아, 입질 너무 좋은데. 다시 시작해. 후. 삼각대야. 아, 두께는 얇게 완전 괜찮은 것 같은데. 뒤로 밀어볼까? 우와. 아, 될 듯 말 듯. 구멍에 넣어서. 아, 이제 두께를 찾는 게 이제 관건이네. 아, 두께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두께를 똑같이 넣을 수가 없으니까. 거의 진짜 밖에서 치고 있는데, 진짜 운으로 저 출구통 탁 맞고 탁 들어가. 아, 출구통 탁 맞고 쏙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최대한 중심이 앞발 쪽으로 딱 기대지면 뒤쪽으로 가면 출구에 쓸리니. 우와, 씨, 우와. <laughs> 최대한 앞발 쪽으로 부피가 많이 오면 탁 안착됐을 때 요렇게 도너츠가.
제발. 그렇지! 요렇게! 와, 씨. 아, 생각대로 잡았는데. 또 쓸리겠다. 아, 이렇게 쓸고 올라가면서 안쪽으로 굴러 떨어져야 된다. 아, 두 개 겹쳐버리고. 오른쪽 거. 아, 또 쓸리겠다. 이 상태로 그대로 잡아서. 와, 이렇게 쓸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아니, 살짝 구부렸다고 바로 나와버리네.
쓸! 와. 오. 제발. 제발. 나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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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뭐가 있긴 있네. 어디가 중심인지 모르겠지만.
테이프, 테이프. 새 거 그냥.
아, 안에 뭐 없는 거야?
네.
왜 소리가 나는데?
스카치테이프가 안에 원래 들어있어요.
아.
도너츠에 스카치테이프가 원래
뽑았어요! 드디어. 자, 2부 황금알 도전.
아니, 이거.
황금알 잠시 쉬었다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